이렇게 해야 이 뒷공이 올라가면서 살짝 예.
이런 것도 얘는 모아쳐 버립니다 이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300대 150, 3판 2선 쿠션 몇 개?
2개, 우리 3개.
2개, 3개. 이거 지면 안 돼요, 우리 진짜.
그러니까 이것까지 지면은 저희가 그동안 2년 동안 물거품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타이틀은 내기 정도 해가지고 옛날 추억 되살리면서.
짜장면 근데 방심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조금 그래도.
얘네들 하나도 안 늘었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진영씨 너무 좋아.
얘는 먼저 해.
진영씨가 먼저 해주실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딱 사이즈 보고.
간짜장 먹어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뚝배기도 가능합니다.
다부작 사람들 다 쏘기 지금 있는 사람들한테?
아, 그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쳐보니까요.
예, 예. 골든벨? 골든벨.
어이구야, 콜!
오케이, 골든벨 한번 골든벨 시원하게.
오케이. 7그릇. 아, 집중해야 되겠다.
아, 뭐야? 안 된다.
야, 이 남다른 사이즈.
저희 또 여기 서 있어야겠네요.
응? 음료수?
야,
파이팅! 아, 나 잘 먹었네.
살짝? 아, 잠깐만. 긴장돼요, 진영 씨.
천천히 하세요.
이렇게 해야 이 뒷공이 올라가면서 살짝, 예.
이런 것도 얘는 모아쳐 버립니다, 이제.
오, 짧게. 느낌 있었어. 느낌 있었어. 느낌만 있었어.
야, 니네도 그거 먹고 있으니까 뭐 딴 거 필요하면 얘기해.
네. 우리 탕후루 얘네랑 한 번도 안 쳤다는 거 알잖아.
그쵸, 그때 이거 안 치셨다고.
안 돼요.
그만해.
이건 안 봐줘? 아예 흘러가는 거야?
네. 아, 잠깐, 옛날 거 너무 세게 나왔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야!
2이닝에 11개를 빼셨습니다. 더 늦은 것 같은데요?
역시 네? 우리가 한 방 있잖아.
에이.
야, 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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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영아.
야, 긁지 말자.
어?
긁지 마, 긁지 마.
하나만 더.
긁지 마.
있는 그대로 얘기하자면.
아, 근데 이거 오히려 안 좋아졌는데요? 야, 안 보이네.
저 세기?
그 이후에 좀.
아니면 여기 엄청 얇다. Two bank. 아니, 그거 아, 이렇게 돌렸구나.
크게 돌아서. 크게 돌아서.
크게 돌아서 히로지.
방금은.
오메. 형님이 모아치려고 하다 보면 그렇죠. 주워 먹기만 잘해도 형님께서 주신 마지막 유산.
내가 뭐 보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오,
그죠, 딱 잡고
안 도망가게.
이제 그만.
아, 오.
역시?
아, 죄송합니다. 고마워 승준아, 진짜로. 오늘 만난 게 내 행복이야.
할 수 있어요, 재영씨.
너! 오!
조금 더 아쉬운 느낌은 지울 수가 없어.
아, 그냥 부드러운 벽에 걸려가지고.
에이.
에다가는 안 치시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야, 또 반했네. 고민이 된다. 대회전은 돌릴지 저 친구를 재치있게 칠지.
아니.
샷. 아, 진짜 쉽지 않네.
안 먹었나? 아, 뭐 하려고 했는데.
오.
오.
옛날 같았으면 무리하게 앞돌리기를 쳤겠죠. 근데 이제는 달라졌다는 거죠.
어허이.
그렇죠.
그렇죠.
패스가 있어, 점수는.
그렇죠. 이거를 생각했죠.
Good shot, good shot. 나갔네.
우리 팀 점수를 좀 올려보고 싶어요.
그러게요.
아!
오, 시도해봄직하죠? 조금 모자라다. 아이고.
아, 한번 세 번까지 생각할 걸. 아, 형님의 뒷공을 꽉 잡는 게 제가 느껴집니다. 숨을 못 쉬겠어요.
이게 요즘 유행하는 엇각 원쿠, 투쿠 내지 쓰리쿠인데 이게 요즘 붐이에요.
유행해?
원쿠 내지 투쿠 내지 쓰리쿠인데 제가
아, 죽었다. 결국은 노란 공을 찾아간다.
샷.
그렇지.
아, 너무 세웠다. 10분 쳐보니까 저희가 좀 는 것 같나요?
글쎄. <laughs> 아직 뭐가.
뭐 하는 거야?
Good shot.
반갑습니다.
쫑이 아, 없죠? 네.
시작됐다. 혹시라도 흰 구에 걸려서.
야, 이거 말을 그렇게 해가지고 형님을
아, 제가 이 깜짝을 해가지고 이거.
근데 그 알면서 거기 들어가네, 이분.
오케이, 100개 남았습니다. 더 원하셨네.
오. 오, good shot.
아, 못 살아. 내가 아까 치고 싶었던 게 이거였는데.
하셨어요, 저는요.
어?
넘치나?
디펜스.
공격적으로.
와. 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야. 이야.
Nice.
오케이, 오케이.
뒤돌 타이밍입니다.
과연.
와.
과연.
자.
잘 치네. 나갔어. 이게 굳이 3쿠션으로 치지 않아도 되잖아, 우리는.
세 개입니다, 세 개. 알겠습니다. 요걸 치시겠죠, 저 사장님. 이거 얻고 치고 싶은데요? 아, 그래? 아, 미안해, 미안해. 다 계획이 있구나.
그럼요.
마지막 하나. 자, 지금부터가 이제 어려워요.
자,
쿠션이 진짜 제가 진짜 못 찹니다.
좋았어.
오케이.
에이.
어? 어?
뒤돌을 쳤는데 얇게 쳐야. 어지러워. 나 갑자기 너무 어지러워.
오.
오세요.
가위바위보 안 해? 야야. 헤이.
뭔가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이건 못 참지.
아. 못 참네, 못 참네.
이야.
와, 감사합니다.
나이스.
자, 마지막.
없어요. 알아요. 아는데 그냥.
어?
아.
Nice.
와.
Good shot.
뭐야?
아니, 후구제가 있어? 여기서 끝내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게 어쩔 수 없는 룰이라서.
아니다, 이거
야. 자, 이 경기는 저희가 일단은 운 좋게 당신 덕분이에요.
아, 고생하셨어요. 아, 당신이 잘했어요. 아, 당신이 잘했어요.
아니야.
너 많이 늘었다, 야.
아닙니다.
200해.
형님들도 아직 손이 안 풀리신 기분이 있어요.
네. 그럼요. 그리고 형님들도 깜짝깜짝 놀라는 부분이 있으셨을 겁니다.
예. 예, 지금 놀라고 계신 것 같아요, 상당히.
근데 두 번째부터는 좀 정말 실력 꺼내실 것 같은데 저희도 방심하지 말고 이 경기까지 이겨봐요.
예. 그럼요. 짜장면. 그럼 2경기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